여러 가지 상이 있었는데 이게 가장 소중하지 않은 하는 게 아니, 소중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잠시 들었습니다. 상당히 평범한 일을 한 것이고 또 당연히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같이 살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인데 각별하게 저한테 이런 상을 주신다는 것 자체가 또 받는다는 자체가 어찌 보면 조금 부끄러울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나 이런 마음을 전달해 주시는 회장님의, 이사장님의 생각을 좀 더 크고 좀 더 넓게 앞으로 기업을 운영하면서 누구에게나 똑같은 기회와 공동의 편의를 위한 그런 기업을 해나가라고 하는 격려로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그런 마음으로 이 패를 받습니다. 이사장님께 감사드리고 참석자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